반갑습니다. 오늘은 계사일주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계사일주가 일기인, 일지의 기인을 깔고 있죠. 더군다나 이 기인이 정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안정적인, 재적으로, 재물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기인이죠. 거기다 이 재간이 사화 중에 같이 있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녹마동양이라 해가지고 재물은 관운이 기본적으로 좋은, 그죠? 계사일주가 그래서 재간복, 안정적이면서 안정적인 직장과 남편, 특히 이분은 또 여성분이니까 그런 간직과 남편복, 그러면서 경제적인 그런 풍요도 있는 기운이 계사일주죠. 더군다나 이 계수라는 것이 사화에 있으면 그 쓰임이 많고 인기가 많습니다. 우리가 여름이 시작되면 물이 많이 필요하죠. 그러다 보니까 계사일주가 쓰임이 많고, 그리고 계수라는 것 자체가 성향이 다른 오행에 다 스며드는, 다른 육십신에 잘 스며드는, 그죠? 거부하지 않고 잘 스며들고 변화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계사일주가 기인이면서 재물과 관의 복이, 덕이 있고, 거기에다가 사람들 간의 관계도 좋고, 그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좋은 일주 중에 하나가 이제 계사일주입니다. 그래서 계사일주들이 대개 사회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죠. 더군다나 이게 역마기 때문에, 역마라는 것은 어떤 이 분주한 활동을 통해서 소통을 잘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더 크다고 화지 않습니까? 화라는 것은 드러나고 표현되는 것이고, 이 계수라는 것은 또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계사일주 중에 잘 사는 사람들이 상당 부분 많습니다. 자, 그럼 그 대신에 이제 좀 바쁘죠. <laughs> 사회생활을 많이 잘하는 대신 좀 바쁘죠. 그러면서 이 정재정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정재정관은 좀 원칙주의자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때로는 좀 말이 안 통하는 그런 좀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정재정관성 때문에. 정재정관은 딱 법대로 해야 되고 원칙대로 해야 되는, 그죠? 유도리 없는 그런 마음도 있죠. 다만 이제 계수일간 성향 자체가 너무하고 다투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성향을 밖으로 잘 드러내지는 않죠. 자, 근데 이분은 묘월의 계수, 그죠? 병오생의 묘월의 계수 여성분입니다. 묘월이라는 것은 생명들이 막 앉아 태어나서 나와서 막 자라가는 시기죠. 거기에 이 계수라는 것은 묘월에 장생을 합니다.
계수는 안개나 수, 이렇게 공기 중에 있는 습도와 같아가지고 또는 뭡니까? 가랑비, 생명수와 같기 때문에 이 묘목이 자랄 때는 상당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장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주 쓰임이 많고, 이것이 내 기운을 빼는 식상의 기운이기 때문에 희생정신, 그러니까 내 자식을 기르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주고 희생하고, 그죠? 다른 사람들한테 퍼주고 희생하고 이런 성질이 많습니다. 더군다나 식신이라는 건 뭡니까? 먹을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한테 먹을 것을 줘서 키워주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한테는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신격을 가진 사람들은 의식주와 관계된 일을 하게 되면 상당히 좋다. 근데 이렇게 식신에 장생하는 성향 때문에 내가 사람들에게, 자식에게 뭔가를 줄 때 아낌없이 주고 그 주는 게 자기가 재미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면서 재밌어하는. 대신 식신의 성향상 마음에 안 드는 사람한테는 잘 안 주려고 하는, 그죠? 그럼 약간 편협된 마음을 가지기도 하죠. 더군다나 이 식신이 묘목이면 이 묘목 자체가 손을 의미하기 때문에 손재주가 좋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분 이 묘월에 이 식신이 천간에 투출 딱 했잖아요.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식신격이라고 하죠. 식신격이라는 것은 자기 전문성, 자기 전문 기술, 자기가 좋아서 빠져서 하는 자기 기호성의 사주죠. 그래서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손재주가 좋은, 그죠? 그것도 묘목이라는 것은 뭔가 세우고 꾸미고 올리고 조작하는 그러한 의미를 잘하는, 이게 디자인 능력이 좋다는 거죠. 예. 거기에 어떤 식신이 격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거기에 장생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대개 손재주 좋고 새로운 것을 좋아하고 아이디어 능력이 좋습니다. 기획하는 능력이 좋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근데 식신격은 격에서 보면 대개는 식신생재를 해서 재를 보는 게 낫죠. 내 행위를 했으면 그 행위에 대한 결과가 있는 것이 좋죠. 그래서 이 사주는 재를 천간에 띄웠죠. 그래서 식신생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신생재를 이루고 있죠. 근데 식신생재를 이루는데 이 재가 인성에 합의되어 있죠. 그래서 이 식신생재를 딱 할 때는 인성에 방해가 없는 것이 되도록이면 좋죠. 이 행재가. 왜냐하면 이게 도식을 딱 일으키기 때문에. 그러면서 재를 인성으로 딱 묶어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의 해석, 병신합의 해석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첫째는 이 결과물인 재가 인성에 묶여서 내 활동에 대한 결과가 약하다. 식신이라는 것은 성실하게 노력하는 타입의 사주인데, 그 노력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결과가 약하다는 거죠. 인성이 이렇게 잡혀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런 해석도 있죠. 이 사람의 이 생각이 편인이라는 어떤 특수한 사상 또는 아이디어, 지식, 지혜 또는 문서가 항상 재와 관련이 돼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신생재사주는 머리를 굴리지 않고 그야말로 내가 좋아서, 그죠? 거기에 빠져서 하다 보니까 결과가 나는 것이 식신생재인데, 내가 좋아서 하다 보니까 결과는 식신생재인데, 여기에 재가 들어가서 인성이 들어가서 재와 합을 해버리면 내가 결과를 보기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한다는 거지. 의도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 결과가 잘 나지 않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도 이제 보는 거죠. 여하튼 이 사주에서는 오히려 신약하지만은 계수의 뿌리가 없죠. 오히려 이 인성이 나타나지 않음이 더 좋을 수도 있죠. 요 편인 인성이 나타남으로써 이 사주가 사묘라는 기인이 많은 사주죠. 기인이 많다는 것은 주변에 그런 귀한 인맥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인성이 재와 딱 합을 하게 되면 내가 노력을, 원래 이 사주가 식신생재 내가 노력, 행위, 과정이 중요시 되면서 결과를 내는 사주인데, 과정을 거치기보다는 바로 결과를 내고자 하고, 그리고 내 생각 자체가 뭡니까? 이 결과에만 묶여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다른 사람들이 가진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내가 부러워하는 시기 질투심이 생기고, 거기에 나는 기인인데 나는 그만한 나는 결과가 없다는 것에 대해서 항상 재적인, 재적인 그런 죄로 인해서 내 마음이 손상되는 그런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이 사주는 이 인성이 나타나지 않았을 때 더 뛰어난, 더 뭐랄까 사는데 좀 행복감이 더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분을 간단한, 저는 이제 이분을 오래전부터, 한 20년 전부터 상담을 해왔기 때문에 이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잘 알죠. 이 사주를 떠나가지고. 그래서 대개 이제 처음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면 이 사주가 종격이니 아니니 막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 뿌리가 전혀 없고, 그죠? 인성이 있지만 인성이 병신합으로 잡혀버리고 이 식신재로 기운이 설계되는 사주죠. 그래서 뭐 종격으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식재가 강하니까 우리가 인성으로서 보완을 해줘야 되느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근데 뭐 저도 뭐 이런 걸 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죠. 근데 이 사주는 그렇게 접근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 사주가 이 수목화에 이런 구조를 이제 양생구조라고 합니다. 이 목을 길러서 꽃을 피우고 나무, 그러고 나서 결과물, 열매를 맺는 그런 양생, 길러주고 키워주고 함으로써 나중에 결실을 얻는 형태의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그냥 식신생재로 그 기운을 따라 흘러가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대개 운을 순행으로 만나가지고 화, 목, 화, 금으로 기운이 흐르게 되면 많은 노력을 통해서 또는 성실한 활동을 통해서 마지막에 결과를 딱 가지게 되는, 열매를 딱 맺게 되는 그런 형태의 사주가 되죠. 근데 이 사주가 운이 보면 축자해로 역행을 해버립니다. 역행을. 그러면 이 묘목이 식신생재가 돼야 되는데, 이 식신생재가 되는 데 있어서 특히 이 무자운 같은 경우, 축운도 마찬가지고 자운도 마찬가지고 이 묘목이 힘을 못 써요. 자오충의 자묘 형살이 나면서 말하자면 이 나무들이 썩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가 원하는 이 식신생재의 결과가 잘 드러나지 않고 내가 록을 가지기 때문에 내 주관과 고집이 세지고, 이런 사주는 자연스럽게 식신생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회의감을 많이 느끼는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분의 삶을 보면 이분이 30세 때 특히 힘들었는데, 물론 20세 때도 힘들었고 20대 대운에도 힘들었고 기축대운에 무자대운이 특히 힘들었는데, 제가 이분하고 상담을 해보니까 이분이 힘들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첫째는 이분 주위에는 이 기인들이 식신과 재를 가진 기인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분 주위에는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골프나 치러대고 남편 덕에 남편 잘 만나가지고 자기 동창들 남편을 잘 만나가지고 호황을 하는데, 이분은 <laughs> 이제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더군다나 이분이 계사일주로서 농마동향으로서 사중의 무토, 아주 이 정관이 돈을 안정적으로 갖다 주는 정관하고, 그죠? 긴 정관하고 내가 살아야 되는데 현실에 있어서는 그렇지가 못한 거예요. 남편이 돈을 제대로 벌어다 주지 않고 남편이 아주 부정기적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불안하게 하고, 그래서 이분이 벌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니까 여성 사주가 이렇게 식신격이 되면 자기가 벌어야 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본인은 이 인성을 가지고 재와 합을 하려고 하니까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좀 편안하게, 그죠? 그렇게 돈을 벌고 싶어하는, 또 남편이 벌어다 주는 것을 가지고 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는데 그게 현실이 가능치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대와 특히 이 무자대운에 관이 천간에 딱 뜸으로써 관이 목극토를 당하죠.
그래서 원래는 상관경관 될 때가 가장 힘든데 이 사주는 이 식신이 관을 딱 극함으로써 남편에 대해서 불만이 많아집니다. 많아졌고, 그러면서 자묘형 좌우충 하면서 이분이 이때 뭐 남의 일, 식당의 참모라든지 막 이런저런 일을 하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뭐 이렇게 아르바이트식이죠. 그러면서 생활이 아주 불안하게 남편은 남편대로 일이 안 되고, 그리고 자기 일도 뭐 하려고 하면 뭐 그저 그 문제가 생기고, 뭐로 사명 그것이 뭐 부도가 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무자대운 자체가 상당히 힘든 시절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주변에 그렇게 잘 나가는 친구들을 보면서 상당히 고통스러워했죠. 그러다가 이분이 정해대운이 딱 들어서면서 정화라는 재가 딱 뜨죠. 재가 딱 뜨면서 인성을 완전히 눌러버립니다. 그리고 이 해수라는 기운이 사해충을 떠서 일지를 쳐서 역마를 딱 쳐줘요. 그래서 남편을 쳐내는 형상이 되는 거죠. 일지를 딱 치니까. 그러면서 해묘 앞 오해하면서 이분이 본격적으로 자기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무자대운에는 이렇게 식당의 참모라든지 안 그러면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근근히 살았는데, 정해대운 딱 들어오면서 이분이 자기 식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해충이라는 이 역마를 딱 쓰면서 배달 전문 음식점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역시 이게 식신생재로 돌아가니까 가정 사해충 일지를 충해서 가정은 불안하지만은 이때 이 배달을 하고 아주 성실하게, 이 식신격이니까 사람이 얼마나 성실하겠어요, 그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돈을 좀 모았어요. 돈을 좀 모았습니다. 돈을 모았지만은 그래도 어떤 삶은 항상 불만이 많죠. 왜? 나는 기인인데, 그죠? 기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런 배달을 하는, 음식 배달하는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삶 자체는 마음에 안 들었죠. 하지만 이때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병술대운이 딱 들어오면서 이 술토로 묘목이라는 이 식신과 사화라는 이것이 다 입묘를 해버립니다. 그죠? 그러면서 사술 귀문이 딱 들어오죠. 그러고 이 병화가 딱 떠서 이 병화가 제가 문수가 딱, 문수가 합을 딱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병술대운에 이분이 이렇게 역마로서 식신생재를 해서 사람들 음식을 배달하고 하는 것이 이 대운 딱 들어오면서, 그죠? 관이, 팔자에 없는 관이 딱 오면서 사술 귀문을 딱 치고 내 식신을 입묘를 딱 시켜버리죠. 그러니까 더 이상 앉아 그렇게 힘들게 배달하면서 하는 것이 하기가 싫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왜냐하면 이 술토가 오게 되면 술 중에 신금도 이렇게 뿌리를 내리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하지 않고 좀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없느냐, 편하게 돈을 벌 수 없는가 하는 방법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기에 이 정해대운에 부지런하게 했던 모았던 것을 원룸을 딱 사게 되죠. 근데 원룸을 샀는데 내가 식신 입묘된 게 내 활동은 이제 정지가 되겠죠. 활동은 약해지겠죠. 그러면서 내 일제 가지고 있는 재까지 입묘를 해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원룸을 샀는데 그 원룸 산 것이 운영이 자기가 생각했던 만큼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워낙 이제 또 원룸이 이 시기에 많이 지어져 가지고 굉장히 많아졌죠. 그래서 이 병술대운에는 그런 본인이 하는 일들이 다 이렇게 식신도 묶이고 재도 묶이고 되죠. 이 술토에 가지고. 그러면서 남편하고는 사술 기문이 들어가면서 남편하고 갈등이 아주 고조가 됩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하는 일들이 외부적으로 이렇게 부지런히 일하는 것을 하기 힘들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분이 세를 받아 먹고 먹으려고 했던 계획이 숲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아주 좀 곤란한 지경에 놓이게 되죠. 그러면서 이 가정궁에 사술 기문이 들어가는 게 남편과의 관계에서 아주 예민해지고 관계가 안 좋아집니다. 그러다가 기해년에 사회충을 탁 치면서 남편하고 이혼은 아니고 별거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남편이 이제 집 밖을 나가게 되는 결과가 이제 오게 되죠. 그것이 이제 무술년에 상당히 힘들었다가 기해년에 그리 되겠죠. 무술대운의 이 사술 기문은 병술대운의 사술 기문, 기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집착도 되지만 어떤 예민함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형태를 말합니다. 거기에 이 내가 집안에 있는 이런 기인의 형상을 가진 남편과의 관계에서 기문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내 그 기대 심리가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한 그런 상대적 스트레스, 그죠? 그런 것으로 인해서 내가 남편을 보면 폭발하는, 그죠? 그런 것이 아주 사수 기문이죠. 그래서 기문은 우리가 아, 정말 미치겠다, 돌아버리겠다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것이 이 무술년에 가장 심했겠죠. 그러다가 기해년에 사회충을 딱 치면서 이제 남편하고 떨어지게 되는 결과가 오게 되죠. 근데 앞으로 이분이 을유운을 만나게 되는데, 을유운이 오게 되면 인성이 뿌리를 딱 내리죠. 그러면서 도식작용이 딱 들어갑니다. 물론 도식이 들어가도 여기에 있는 4, 5와 이 재들이 이것을 극해주기 때문에 크게 흉할 거라 보이지는 않습니다. 단 이분이 이렇게 목화의 양생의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운이 순행을 해서 여름과 봄과 여름을 만나서 이 금운을 만나게 되면 이때는 상당한 좋은 결실, 그죠? 인성 문서로 인해서 좋은 결실을 맞게 될 것인데 이분이 역행을 해서 왔기 때문에 그 결실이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런 인성적으로 지나치게 큰 그런 욕심을 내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 사주에 이런 재의 구성이 없으면 이때 도식이 일어나서 상당히 힘들어지겠죠. 근데 재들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도식하는 것을 막아주죠, 제극인으로. 그래서 뭐 크게 흉할 것이라 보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때는 인성적, 재적으로 그런 욕심을 조금 내려놔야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언제든지 이렇게 도식 운이 들어올 때는 건강을 항상 조심해야 되는 형태다. 더불어 이 사주가 기인의 구조를 가진 것이 오히려 사는 데 있어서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기인을 내려놓고 이 사주는 식신생재, 장생하는 식신생재의 형태로 자기의 기술을 더욱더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봉사하고 그러면서 박리다매로 이 식신생재로 딱 가는 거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분이 한 그 식탕 그 일을 계속, 그죠? 이 병술이라는 와서는 이 식신 임묘해버리니까 너무 하기 싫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분이 일어난 기운을 이렇게 임묘가 되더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이런 식신생재로, 원래 이분이 손재주로 다른 사람을 먹여서 살려야 되는 그런 이분이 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운이 좀 약할 때는 박리다매로, 그죠? 내 식신을 계속 활용해서 쓰게 되는, 또 식신이 장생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다른 사람 이제 주는 걸 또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실제로 사람이 목이 강하고 화가 있기 때문에 참 이렇게 인자하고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마음이 많은 사람입니다. 근데 워낙 자기가 기대했던 그 삶과 다르게 살고, 또 상대적으로 자기 주변에 있던 사람들과의 비교해서도 자분이 상대적으로 자기가 좀 불행하다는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식신생재에 다른 사람에게 베풀면서 거기에서 좋은 결과를 내면서 살 수 있는 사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런 분 중에서 이런 식신생재로 잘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분의 경우는 조금 자기 본인 삶에 있어서 좀 안타까움이 있었던 그러한 분이다. 지금이라도 이분이 이런 식신생재의 모습으로, 그죠? 식신생재라는 것은 뭡니까? 내 노력으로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베푸는 마음으로서 한 가지 더 준다는 마음으로 하게 되면 언제든지 결과가 생기는 그러한 사주죠. 그래서 그렇게 삶을 이루어가면 좋지 않을까. 지금 어쨌든 뭐 운 자체가 이렇게 식신이 입묘되는 시기에 있기 때문에 이런 때는 본인이 마음을 내어서 노력하지 않으면 이렇게 내가 식신의 마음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 운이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분은 보보생재, 자기의 노력에 복이 붙었다. 손발에 복이 붙었으니까 이 손발을 잘 활용하는 그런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